안녕하세요. 지성인들을 위한 문화살롱의 신마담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우리나라 최고의 드라마 그 밥에 그 나무를 집필하신 드라마 작가 미스 정 선생님 모시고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선 지금도 드라마 작가를 꿈꾸는 많은 후배들을 대신해서 제가 질문 하나 드릴게요.
네. 예.
희곡을 하면 한 세 가지 요소가 있잖아요.
음.
선생님께서 생각하시는 드라마의 삼 요소란?
어, 드라마에선 빠져서는 안 될 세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네.
출생의 비밀, 불륜, 그리고 삼각관계.
음. 전 불치병인 줄 알았는데.
그걸 제가 빠뜨렸네요. 이 친구 드라마 좀 보내.
천만 원입니다.
아휴, 예.
그래서 선생님의 드라마는 내용이 거기서 거기군요.
예.
항상 주인공이 쓸데없이 뻑하면 기억상실증에 걸리지 않나.
응. 옳지.
실컷 잘 나가다 보면은 그 친남매지간이고 꼭 끝은 불치병으로 죽잖아요.
옳거니, 옳거니. 내 팬인가 보네. 이 친구 감이 있어. 내 밑에서 일해볼 테야.
아, 혼자 욕먹는 것도 모자라셔가지고 저까지 싸잡아 욕먹게 하시려고요.
욕하면서도 다들 봅디다.
정말. 그럼 선생님께서 개인적으로 애착을 가지시는 장면이 있으시다면요?
예. 어, 저는 그 남자 배우들이 화나는 일이 있을 때마다 집에 오자마자 이 웃통을 벗어 제끼고
근육이 뿔뚝뿔뚝 배왕자!
샤워기에서 물이 줄줄줄 주먹으로 벽을 한번 빡! 그 장면은 제가 직접 리허설을 시킵니다. 꼭!
정말 작가의 의도가 다분히 느껴지네요.
예.
그럼 선생님께서 그렇게 수많은 드라마의 모티브나 소재는 주로 어디에서 얻으시나요?
어, 만화책을 비롯해서 수많은 책, 영화, 여타 다른 드라마에서 이 짜집기 하고 있어요.
아, 음, 아, 그래요? 그래서 선생님의 드라마는 그렇게 어디서 본 내용들이 수두룩 뻑뻑한가 봐요.
친숙하고 좋잖아요. 심지어 어쩔 땐 제가 쓴 걸 제가 베낀 적도 있답니다.
그걸 떳떳하게 말씀하시는 이런 선생님의 모습, 네 부모님은 아시냐?
음, 아니요.
음... 그럼 선생님께서는 작품의 결말은 어떻게 내시나요?
어, 음, 홈드라마 같은 경우에는 어, 맨날 지지고 볶고 싸우다가도 끝에 가서는 전부 갑자기 화해를 하고요.
해피엔딩? 예.
예, 예.
급화해?
멜로드라마 같은 경우에는 이 네티즌들이 해달라는 대로 엮어주고 끝내버려요.
아. 음.
엮어주다가 끝나는.
응, 응.
아니, 근데 그렇게 질질 끌다가 배우가 스케줄이 생기거나 다른 스케줄이 겹치게 되면 어떻게 하시나요?
응, 네. 좋은 질문이에요. 그럴 때 이 작가 입장에서 굉장히 마음은 아프지만 드라마의 진행을 위해서 그냥 죽여버립니다.
예. 네?
어, 생뚱맞게 해외로 보내거나 죽여버려요. 어차피 인간은 언젠간 죽으니까요.
인생 참 편하게 사시네요.
예.
그럼 선생님 정말 별로 궁금하진 않지만 차기 작품의 첫 장면은 어떻게 엮어나가실 계획이세요?
어, 화려한 볼거리를 위해서 해외에 나가서 촬영할 계획이에요. 백 퍼센트 해외 올 로케.
아, 아, 말은 그렇게 하시지만 항상 드라마 삼, 사 회 정도만 하시다가 다시 한국으로 기어 들어오시잖아요.
예리의 보통 내기가 아닙니다. 다 알아, 다 알아.
오늘 이렇게 어렵게 시간 낭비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음, 저 이만 가봐야 될 것 같아요. 또 꼭 봐야 될 리허설 장면이 있거든요.
아, 남자 배우가 화가 나가지고 이거 웃통 벗고 샤워.
아이, 남자 주인공 조기축구팀 다 축구하고 전체로 샤워하는 장면 이거 찍어올게요.
선생님, 저도 데려가세요! 안녕하세요. 지성인들을 위한 문화살롱의 신마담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각종 미인대회에서 매번 떨어지시면서도 계속 들이대시는 미스 정 아가씨 모시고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스 정!
안녕하십니까. 취미는 독서, 좋아하는 음식은 김치찌개, 장래희망은 외교관에서 현모양처까지 대회 특성에 따라 바뀌는 미스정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자리에 앉아주시죠.
앉으면 똥배 접힙니다.
아, 그래서 그렇게 서 계신 거구나. 아, 뭐 수영복도 아닌데 그냥 편하게 앉으세요.
그럼 앉겠습니다.
네. 어, 우리 미스 정은 지난 십 년 동안 겁도 없이 이 낯짝으로 각종 미인대회를 찝쩍거리셨는데 그 성과는 좀 있으셨나요?
예, 미스 벼멸구선, 미스 농기계 아가씨 중 트랙터 부분 미, 그리고 안젤리나 졸리 닮은 꼴에서 음, 네티즌 안티상도 받았습니다.
그런 대회도 있나요?
예, 그렇습니다. 일 년 열두 달 특산품이 있는 날이면 어딘지 달려갑니다.
어, 또 모두의 만류에 불구하시고 이번에 미인대회에 또 기어 나오실 예정이라고 들었는데 어, 준비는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네, 지덕체와 진선미를 가꾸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음, 어, 좀 더 쉽게 설명해 주신다면?
미용실을 압구정으로 옮기고 서글서글한 눈매를 위하여 눈 앞을 텄으며 그리고 둥글둥글한 얼굴을 위해서 물방울코로 성형했습니다.
정말 대단하세요. 어쩐지 이 코 모양이 어디서 많이 본 것 같더라고요.
음,
어머, 미스 정. 근데 여기 코털.
에, 에, 실밥! 실밥입니다.
어, 정말 하루도 코에 실밥이 아무런 없는 우리 미스 정 선생님.
음,
잘 때 눈은 감기냐?
음, 아니요. 음,
그런데 또 우리 미인대회 하면 완벽한 S라인이 돼야 할 텐데 음, 우리 미스 정은 따로 몸매 관리는 어떻게 하시나요?
네. 네, 저는 원래 많이 먹어도 살이 안 찌는 체질입니다.
이게 그냥 확.
규칙적으로 주사 맞습니다.
음, 그런 피부 관리는?
희고 투명한 피부를 위해서 물을 많이 마십니다. 담배 끊었습니다.
근데 우리 미스 정 왜 자꾸 그렇게 기를 쓰고 미인대회에 나오시려고 하세요?
음? 네, 제 꿈이 한국의 미를 세계에 알리고 세계 평화에 이바지하는 것으로 수상하게 된다면 이집트에 있는 자이툰 무대 가서 위문 공연할 겁니다.
음, 저 이집트가 아니라 이라크겠죠.
언제 걸로 바뀌었습니까?
정말 이렇게 머리를 폼으로 달고 다니는 우리 미스 정. 아니 정말 솔직하게 왜 미인대회에 나오려고 하시는 거예요?
네, 한국의 미를 세계에 알리고 연예인 하고 싶습니다.
죽을래? 어, 미스 정! 미스 정이 자꾸 이렇게 뻘짓거리 하니까 다른 미인대회 수상자들까지 싸잡아 욕 들어먹을까봐 돌아버리겠어요.
괜찮습니다. 한 이 주만 인터넷 끊으면 됩니다.
선생님, 그러다 묻 언니들에게 몰매 맞으시겠어요.
괜찮습니다. 전 이 속눈썹 한 짝만 떼도 못 알아봅니다.
안녕하세요. 지성인들을 위한 문화살롱의 신마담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다이어트 전도사이자 유명한 미용 잡지 레이디 경마의 몸매 관리 비결을 연재하고 계신 미스 정 선생님 모시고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요즘 많은 여성분들이 겨우내 찐 살로 고민을 참 많이 하고 계신데 선생님께서 추천하고 싶은 다이어트 비법이 있으시다면요?
음. 어, 다이어트에는 왕도가 없습니다. 그냥 조금만 드시고 운동을 많이 하세요.
네. 어, 그딴 소린 저도 하겠네요.
어, 그런 방법이 있어요. 어, 이건 중요한 게 하루 세 번 꼬박꼬박 챙겨 드시는 게 중요해요.
아, 하루 세끼 밥을 꼬박꼬박.
아니, 약을.
야,
음, 바로 이 약인데요.
예.
이 약에는 뭐 비타민, 무기질, 탄수화물, 칼슘 같은 지, 그 영양소들이 하나도 없어요.
어, 아이쿠야.
하다못해 맛도 없어.
어, 아니, 뭘로 만들었길래?
설사약 서른 개를 갈은 겁니다. 이거 하나만 먹으면 아주 똥배가 쏙 들어가요.
정말요?
대신 일상생활을 못하고 변기 위에 계속 앉아 있어야 돼요. 계속 나와 이게.
아, 선생님, 그러다 먹은 것도 없는데 죽겠어요.
어, 이렇게 먹기 싫으면 또 바르는 게 있어요.
바르는 거.
예, 이 제가 만든 이 다이어트 크림인데요.
다이어트 크림.
예, 이 크림 바르기만 하면은 탄수, 아, 뭐 체지방이 분해되면서 살이 쪽쪽 빠져요.
어, 저도 이거 사봤는데 암만 쳐발라도 안 빠지던데요?
어, 그 약 바르고 랩은 둘렀어요?
아니요.
그럼 찜질방에도 두세 시간 땀 뺐고 런닝머신 세 시간.
아니요. 아니요.
그것도 안 하면서 뭘 빠진다 안 빠진다 그래요. 신마담 이거 날로 먹으려 그러네. 그런 노력도 안 하고 무슨 살을 빼요?
아, 참. 아니, 이거 바르기만 하면 빠지는 놓고선 왜 저한테 화를 내세요?
내가 쪽팔려서 그래!
어. 아니, 그럼 어떻게 확실한 방법으로 빼주실 건가요?
지방흡입. 어, 그게 확실합니다. 요즘에 지방 분해 주사도 나오거든요.
아, 아, 저는 바늘이 무서운데 선생님 바늘이 안 무서우세요?
아유, 시원하죠 뭐. 전 어찌나 맞아댔던지 꽂을 구멍이 없어요 이제.
아니, 그러면은 그 식이요법이랑 운동으로 빼신 게 아니라 약이랑 주사 쳐맞으시고 이거 다 빼신 거예요?
예, 예. 신마담 내가 확실하게 빼드릴게요. 이번에 살 뺀 김에 얼굴도 좀 뜯어 고치자고요.
아, 그러다가 성형 의혹이라도 당하면.
아유, 살 빠져서 달라 보이는 거라 그러면 됩니다.
아, 오.
예.
아니, 그래서 그 여기 있던 이 광대뼈가 살이 빠져서 없어졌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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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다 욕이라도 들어먹으면 어떡하라고요.
걱정 말아요. 인터넷 이 주만 끊으면 됩니다. 선생님, 돌아버리겠어요.
그럼 선생님, 마지막으로 이렇게 몸매 관리하고 싶은 여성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시고 썩 꺼져주세요.
네. 여러분, 다이어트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음,
돈만 있으면 됩니다. 돈 없으면 죽기 살기로 굶으세요. 전 이만 가봐야 되겠네요. 일이 밀려서.
아, 무슨 일이요?
인터넷에 또 스팸 메일 띄워야 되거든요. 무료 체험 기적의 소주 다이어트. 선생님!